어느 즉문즉설 자리, 한 여성분이 마이크를 잡고 간절한 표정으로 질문했습니다.
스님, 제 남편은 정말 약속 시간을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습니다. 매번 늦어서 제가 너무 화가 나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법륜 스님이 여성의 질문을 듣고 온화하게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신다. 청중들도 궁금한 표정으로 스님을 바라본다. 스님은 여성분의 하소연을 조용히 듣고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이고, 남편분은 시간을 못 지키는 습관이 있는 것이지 부인을 미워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럼 이렇게 해보세요. 남편에게 몇 시까지 와 하지 마시고 오늘 몇 시쯤 올 거야 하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남편이 7시쯤 갈게 하면 부인께서는 그 시간에 남편을 기다리지 마세요. 8시쯤 오겠거니 생각하고 그때부터 저녁 준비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딱 맞겠죠?
여성분은 스님의 유쾌한 답변에 박장대소했고 강연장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상대방을 바꾸려 하기보다 상황을 지혜롭게 받아들이는 법륜 스님만의 통찰이었죠. 나를 바꾸면 세상이 바뀐다.